만약 여러분에게 매일 팔만 육천사백 원이 통장에 꽂힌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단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 돈은 이십사 시간 안에 쓰지 않으면 그냥 사라집니다. 자, 이제 진짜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그 팔만 육천사백 원을 단 백 원이라도 남기시겠습니까? 눈치채신 분도 계시겠지만 팔만 육천사백이란 숫자 사실 시간입니다. 바로 하루 이십사 시간을 초로 바꾼 숫자예요. 우리가 매일 공짜로 받는 이 시간을 얼마나 허투루 쓰고 있는지 생각해 보자는 거죠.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존경하는 쓰리피 자기경영연구소 강계용 대표님도 항상 말씀하십니다. 돈보다 중요한 건 시간이라고요. 왜냐면요, 돈은 잃어도 다시 벌면 되잖아요. 하지만 시간은 딱 한 번 지나가면 끝입니다. 오늘은 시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 방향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천 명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교훈은 무엇입니까? 답은 놀랍도록 단순했어요. 진심으로 즐거워할 수 있는 일을 해라. 소소한 일상에서 행복을 찾아라. 감사해라. 인생은 너무 짧다. 행복은 선택이다. 이렇게 말이죠. 결국 관통한 핵심은 한 가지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감사하며 살아라. 이분들은 그 누구보다도 시간이 어떤 의미인지 가슴 깊이 알고 계신 분들이거든요. 그러면 젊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니, 지금은 돈이 먼저 아닌가요? 맞습니다. 돈도 필요하죠. 하지만 우리는 너무 쉽게 시간의 그 가치를 과소평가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육 달러짜리 치킨박스죠. 무료 치킨박스 하나 받겠다고 사람들이 몇 시간 줄을 서 있었던 사건 기억하시나요? 그 시간 동안 할 수 있었던 더 가치 있는 일을 그걸 포기하고 육 달러짜리 치킨박스를 선택한 거예요. 만약 스티브 잡스가 그 장면을 봤으면 뭐라고 했을까요? 저도 직장 생활을 십 년 넘게 하면서 정말 시간을 그냥 흘려보냈어요. 넷플릭스도 보고 쇼핑도 자주 하고 술자리 모임 좋아하고 또 제 취미였던 운동, 농구, 배구도 자주 하고 취미 생활을 뭘로 할까 항상 고민하면서 시간을 썼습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니 바쁘게 산 것 같은데 시간은 아무데도 투자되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돈도 얼마 남지 않는 삶을 살았죠. 너무 당연한 결과예요. 내 시간을 가치 있는 곳에 쓰지 않았으니까요. 한국 최초로 부자학을 대학에서 만든 한동철 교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부자는 하루 열일곱 시간을 부자의 관점으로 산다. 열일곱 시간을 일한다는 소리가 아닙니다. 부자가 되는 생각, 부자가 되는 행동, 부자가 되는 선택, 이걸 깨어있는 시간 대부분에 하는 것이죠. 반면 일반 사람들은 하루 한 시간 정도만 합니다. 여기서 이미 격차가 벌어지는 것이죠. 손흥민 선수가 받은 푸스카스상 기억하시죠? 그 상의 이름 주인공이 바로 헝가리 축구 영웅 푸스카스입니다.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을 찰 수 없을 때는 축구를 이야기하고 축구 이야기를 못할 때는 축구를 생각한다. 결국 성공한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그 한 가지 일을 하루 대부분의 시간 동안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죠. 시간의 밀도는 곧 당신의 미래입니다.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하루 이십사 시간은 똑같이 주어집니다. 근데 부자는 시간을 사는 사람이고 가난한 사람은 돈 때문에 시간까지 잃는 사람입니다. 결국 미래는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로 결정돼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삶의 비전을 명확하게 세우세요. 그리고 그 비전에 따라 시간 단위로 목표를 세웁니다. 그리고 목표를 향한 생각과 행동을 하루 일정 시간 확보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치 없는 일은 과감하게 줄이고 시간을 투자하는 쪽으로 선택을 하는 것이죠. 사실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저 역시 부자가 되기 위해서 매일 마케팅 공부를 하고 있고 그중 블로그와 글쓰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제 삶과 사업에 직접 적용하면서 검증하고 있어요. 제가 처음 시작한 건 광고 대행사였어요. 그때부터 고객의 비즈니스가 어떻게 성장하는지, 또 어떤 콘텐츠가 사람을 움직이는지, 마케팅이 어떻게 매출로 이어지는지 정말 집요하게 파고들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조금씩 제가 나아갈 방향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는 제 첫 번째 사업인 공유 오피스를 통해서 제가 배운 마케팅 원리를 직접 시험해 보려고 합니다. 정말 내 방식이 통하는지, 고객이 스스로 찾아오도록 만들 수 있는지 이걸 몸으로 직접 경험해 보는 중입니다. 그런데 제 목표는 단순히 제가 돈을 많이 버는 것에서 끝나지 않아요. 저는 많은 사업자들이 스스로 마케팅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되는 것, 그리고 그들의 사업이 진심으로 성공하는 것, 그걸 돕는 조력자가 되고 싶습니다. 누군가 인생이 마케팅 하나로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실제로 저는 그런 장면을 많이 봤고 그게 저를 움직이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제 시간과 에너지 대부분을 사람과 사업이 성장하는 일에 쓸 겁니다. 그게 제 비전이고요. 이 채널을 운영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팔만 육천사백 초를 여러분의 꿈을 키우는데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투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웅드로였습니다.